네, 안녕하세요. YoungGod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Delirium 이라고 합니다. 공포게임이고요. 신작이라서 가져와 봤는데 제발 잘 만들어진 게임이길 바래요. 볼륨 조절 된 건가? 이게?
It looks something like this.
이런 식으로 보인다.
There is a bright flash, brighter than the sun, brighter than anything you've ever seen.
태양보다 밝은 강렬한 섬광이 있다. 지금까지 본 것보다 더 밝다.
If you are not ready, do not know what to do, it could hurt you in different ways.
준비가 안 되어 있거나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다면 여러모로 다칠 수 있다.
It could knock you down hard, or throw you against a tree or a wall.
세게 넘어뜨릴 수 있다. 또는 나무나 벽에 던져 부딪힐 수 있다.
It is such a big explosion, it can smash in buildings and knock signboards over and break windows all over town.
엄청난 폭발이다. 건물을 부수고 간판을 쓰러뜨릴 수 있다. 약간 핵을 맞았을 때 그 느낌인가?
But if you duck and cover, like Bert, you will be much safer.
몸을 숙이면 더 안전할 것이다. 아, 핵? 약간 <clears throat> 핵이 터졌을 때 대처법 약간 이런 거였나봐요. 뭐야, 점점 어두워져. 불 켤 수 있나? 켤 수 있네. TV 끄면 안 되나? 지직거리. 뭐야? <gasps> 진짜로 핵이 터진 거야? 어, 깜짝이야, 씨. 어? 기대 안 하고 게임 시작했는데 상당한데요? 게임이? 비주얼이? 줍기. 뭐야? 핸드폰이 근데? 뭐지? 어. <gasps> 아니, 핵이 진짜 터진 거임? 응? 달리기 되는 것 같고요. 네, 이거 집 아닌가 일단? 우리 집인데? 우리 집? 잠겼어? 아니, 세상에 내 집인데 내가 못 가게 잠겨있는 건 말이 되나? <laughs> 어? 뭐야, 이렇게 여는 거야? 살벌하네. 차고! 맞죠? 아니, 핵 터진 거랑 문이 저절로 닫히는 건 또 무슨 연관관계가 있는 거야? 또 문이 저절로 열리세요. 아니, 갑자기 공포게임이 돼버려, 갑자기. 아니, 공포게임을 물론 봤긴 했죠, 제가. 근데 이게 스토리가 좀 이해가 안 가잖아요. 응? 갑자기 불 다 꺼지고, 뭐야. 어쩌라는 거야, 나더러. 못 가나, 여기? 밖인가? 좀 이해가 안 갔네. 뭐야? 삐그덕거리는 소리 나는데, 어디서. 뭐야? 집만 그냥 한 바퀴 돌았는데? <laughs> 어? 뭐 한 게 없는데, 난. 후레쉬 같은 건 따로 꺼낼 수는 없나 봐요. 핸드폰 후레쉬라도. 눌러도 반응이 없네. 뭐예요? 자꾸 삐그덕삐그덕 소리 이거. 화장실인가 여기? 아니 뭐야.
무서우니까 문 닫죠? <laughs> 화장실 불을 켜려고 했는데 불이 꺼져버렸어. 뭐야? 긴급 경보 시스템. 지역 당국의 시민 위험 경고를 발령함. 진짜 핵이 터진 거긴 한가 봐. 그렇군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전? 뭐야, 깜짝아. 내 그림자인 줄 알았네. 의자였네. 뭔 소리야? 어? 그림자 왜 이렇게 지? 비상물품은 침실에 있어. 근데 주인공아, TV를 누가 이렇게 봐? 소파에서 앉아서 소파 앞에 의자를 둘 거면 소파가 <laughs> 왜 있는 거야? 어? 비상물품은 침실에 있어. 우리 집 침실이 어디였더라? 아유, 요즘 기억이 안 나. 아니, 내 집인데 이게 왜 잠기고 난리지? 나 어떡해. 누구 있어요? Mommy? Is that you? 엄마인가? 아버지인가? 누구지? 진짜 이해를 할 수 없네. 여기는 어두워서 들어가기 싫은데. 뭐 있지도 않고. 닫아놔요. 무서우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 뭐 어디로 가야 돼요, 저? 비상물품이 없는데. 아, 키 여기 있네. 키 아까 있었나, 여기? 갑자기 <laughs> 없던 게 생긴 것 같은 느낌인데? 뭐야? 누구슈? 누구세요? 여기 잠금 해제. 자, 불을 켰는데 불이 고장났어요. 내 도구를 찾아야 해. 내 도구가 무슨 도구일까요? 뭐 수리하는 도구를 찾아야 되나봐요. 이게 어디 있을까요? 뭐야? 어머, 렌즈 이쁘다.
Right now, at this very moment, as you see the light rays striking the eye, similar tiny beams of light are entering your own eye.
지금 바로 이 순간 확대된 눈에 빛이 닿는 것을 보면서 비슷한 미세한 빛줄기가 네 눈으로 들어오고 있다.
By our eyes that we are able to gain a great part of our knowledge.
그리고 우리의 눈을 통해 많은 지식을 얻는다. 뭐예요? 갑자기?
Nature has located the eye close to the brain so that its messages will arrive there quickly.
자연은 눈을 뇌 가까이에 위치시켰다. 그래서 그 신호가 빠르게 전달된다.
Nature has also provided ample protection very delicate organ.
이 매우 섬세한 기관에 충분한 보호도 제공한다.
Here, with the outer coverings removed, you see the eyeball completely surrounded.
눈알이 완전히 둘러싸인 것을 본다. 그러네요. 근데요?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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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리 집 왜 이래? 왜 이렇게 바퀴벌레가 많아 이거? 어?
아이씨. 아, 미치겠네. 아니, 집이 이러면 <laughs> 어떻게 살아? 어? 세스코 불러야지 안 되겠네. 아니, 계속 나오는데요? 끝도 없이? 이 소파가 미쳤나 그냥. 소가죽 소파라며. 벌레알 소파였어. 뭐야. 어우씨. 어우, 소름 끼쳐. 어우. 얘네 가는 대로 가는 건가? 일로 가고 있네. 불 켜봐. 뭐지 이거? 네? 안 보잉. 다시 불 켜. 뭐야? 얘가 열린 건가? 그죠? 내 도구들을 거실 찬장에 옮겼어. 누구 맘대로? 응? 누구 맘대로 너가 옮겨? 거실 찬장? 여기요? 그러니까 누구 맘대로 걷다가 옮기냐고요. 내가 조작을 안 했는데. 아니, 거실 찬장이 어딘데요? 이거 거실 아니야 여기? 설마 열쇠 가지고 거실 찬장 도구라고 하진 않았을 거고, 그지? 주인공아? 진짜로? 지금 이거 하나 가지고 도구라고 하는 거였어? 진짠가 본데 이 녀석. 진심인데. 열쇠 어디다 쓰는데 이거. 밖으로 나가자고? 아니네. 화장실이고 여기. 열쇠 쓸 데가 있나? 열쇠 쓸 데가 있나? 없을 것 같은데? 거실이 여기가 아닌가? 저긴가? 아, 찬장 여기야 설마? 잠금 해제. 아. 아니, 그니까 이거를 이 프로세스가 난 이해가 안 가네? 드라이브를 왜 졌다 놓, 굳이 드라이브를 졌다 놓, 뭐야, 불 다 꺼졌어. 니마 아무것도 안 보여. 오케이. 그런 좀 켜주세요, 인간적으로. 응? 시대가 어느 때인데. 뭔 금고야 이건 또. 살펴봐. 비밀번호가 있어야 돼? 돌아버려.
아, 내가 비밀번호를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안 나네. 내 집인데 나 빼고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이 정도면 내가 도둑이 아닐까. 공포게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야. 주인공이? 주인공 집 같지가 않아. 어디 보자. 단서가 될 만한 게 뭐가 있으려나. 다 열어, 일단. 싹 다 열어봐. 슛. 텅텅 비었구만. 여기서는 볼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파란 컵이 3개, 하얀 컵이 2개. 설마 이런 건가? 색깔이 있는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뭐야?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뭐지? 집에 색깔 있는 모든 것들을 계산해야 되는 건가? 안 보여요. 불 좀 켜고 삽시다, 니마. 뭐야? 뭐지? 오르방구 소리가 나는데요? 파란색은 6이에요. 파란색 6. 4, 6. 뭐 안 보이는데? 4, 6, 8, 7. 4, 6, 8, 7. 4, 6, 8, 7 초사. 4, 6, 8, 7 초사. 확인. 오케이. 바로 바로 열어버려. 뭐야? 진통제? 약? 나 약간 망상증 환자였던 것임? 뭐야? Don't forget to cake, 아, take medicine. 약 챙기는 거 잊지 마. 그 뜻 아닐까요? 뭐 챙겨주진 않는데? 망상증이 지금 도진 거야? 뒤에 돌면 뭐 나올 것 같은데? 바로 돌아. 아, <laughs> 안 나오네. 원래 무서울 것 같으면 바로 해버리는 게 안 무섭거든요. 근데 아우씨, 바퀴벌레는 너무 더러운데? <laughs> 저게 제일 무서운데 나는?
내가 망상증 환자였어? 그럴 리가 없는데. 맞나? 싹 다 비었네 여기? 응? 사실 난 집도 없던 것이. 아이씨, 깜짝이야. 당황스럽다. 이? <laughs> 그렇게 갑자기 확 튀어나올 줄은 상상을 못했는데. 야, 자식 좀 친해? 응? 개발자 좀 친해?
It looks something like this.
이런 식으로 보인다.
There is a bright flash, brighter than the sun, brighter than anything you've ever seen.
아까랑 똑같죠?
You are not ready, do not know what to do.
밤 10시에 이러고 있는 거야? 환장하겠네.
It could hurt you in different ways. It could knock you down hard or throw you against a tree or a wall.
아니, 아까 다 봤어요. 안 볼 거예요.
It is such a big explosion, it can
예? 진짜로 폭발을. 아이고, 뭐야. 어? 방금 차 브레이크 밟는 소리 아닌가? 그거는? 뭐예요? 너는 심리적 위기를 겪고 있다. 약을 복용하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아, 분위기 갑자기 갑툭튀 개 많이 나오려고 이거, 어? 아까 그 여인네 나오려고. 아하, 이거 진짜 좋지 않아요. 약이다. 헤헤, 이거 먹으면 만사가 오케이야. 뭐야, 남은 약을 찾아야 돼? 아니, 뭔 소리예요, 그건 또. 약 하나 먹으면 되지. 약을 뭐 몇십 개씩 먹는 거야? 어, 맞아? 아, 문이 저절로 닫혔어. 어, 뭐야. 어? 뭔데 갑자기? 영상이가 틀어져? 뭐야? 아, 좀 불안불안하다. 이? 뭐야, 약 먹었더니 사라졌어, 영상이. 약이 지역이 없나? 뭔가 없을 필이긴 해. 그죠? 있었으면 조금 열려 있었겠지, 아까 여기처럼. 문이 열리면 여기 없다, 이제. 오케이. 아, 내 집인데 후레쉬 켜고 다니는 것도 참. 이게 뭔 소리예요, 이게? 꾸덕꾸덕한 소리가 나네. 아하, 살벌하네. 나는 거실에는 약이 없는 것 같고 잠겼어, 여기는. TV로 가볼까? TV가 지지직거리니까.
약이 욕실 열쇠. 유일한 생존자 4명 사망? Sole survivor. For dead. 5명 중 4명이 죽고 1명인 내가 살은 거야? 헉, 설마 아까 그 차 운전하는 영상이 나오는 거 보니까 내가 설마 이 주인공이, 저 말고요, YoungGod 아닙니다. 그 이 주인공, 인게임이 제가 지금 다룬 주인공이 약간 정신 이상해서 약을 복용을 했어야 되는데 못하고 차를 끌고 가다가 일가족 차와 사고가 나서 4명이 숨지거나 약간 딱 그런. 이거 가야 되는 거지? 뭘까? 안녕하세요? <laughs> 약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약 먹어도 이거는 피 같은 걸로 도구가 필요하다네. 도구 어디서 나지? 소리 나는 데로 가면 되겠다. 이렇게 알려주시네. 이렇게 좋아요. 전화가 오는데 잠겼어. 뭐지? 전화부터 받으러 가야 되나 보다. 받으러 갑시다. 전화가 어디서 울리? 에? 이 안에 있는 거야? 어? 없는데? 여긴가? 아니 뭐야, 어디서 먼저 에? 전화 어디서 울리는 거예요? 맞은편인가? 어? 뭐야 방금 그럼 사람 있었는데? 여보세요? 레드우드에서의 비극적인 충돌을 보도한다. 4인 가족, 성인 2명과 어린이 2명. 현장에서 사망 판정을 받았다. 한 명의 생존자가 잔해에서 구조됐다. 사고 원인은 아직 조사 중이다. 추후 진행 상황에 따라 추가 소식을 전하겠다. 뭐야? 노크 소리? 문을 잠가라? 갑자기 문을 잠가라고요? 문은 원래도 잠겨있지 않았나? 잠갔어. 잠그래서 잠갔는데. 그 다음엔요? 지령을 받고 행동하지 왜 이렇게? 주인공 정신 착란 이상 약간 그런 게 맞나 봐요.
도구가 필요한데 나 이런 식으로 소리 나는 데를 가면 편하긴 하네요. 근데 이거 아직 잠겨있겠지? 저걸 열 수 있는 뭔가 열쇠가 어딘가에 있어야 되는데. 뭐야, 이렇게 알아서 열려져 있으니까 좀 편하네요. 게임이 알잘딱하구만. 어, 뭐야, 깜짝아. 뭔데 이거? 이거 먹으면 되겠지? 뭔데? Drain snake, drag snake? Drain snake. 아, 에다 넣고서 이렇게 막 휙휙 저으면은 뚫리는 그런 느낌인가 보다. 슛. 근데 피가 이게 진짜일까요? 아니면 정신 이상한 상태일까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플레이하는 이 캐릭터가 좀 문제가 있는 애 같거든요? 아, 맞는 것 같아. 얘가 범죄자 아니야? 이거 지금 딱 4개인데, 의자다? 성인 둘, 아이 둘 이렇게. 아니면 이 집 자체가 원래 그들의 집 아닐까? 나 혼자 살기에는 집이 생각보다 많이 넓은데? 어, 뭐야? 어? 깜빡거려. 어, 불장난하지 마쇼. 응? 돈 나가. 뭐야? 자동차 사고 모두 죽었어. Why did you survive? 왜 네가 살아남았지? 아, 맞네요. 제 추리가 맞아 떨어지네. 뭐야? 이거 맞은편이겠죠? <gasps> 불이야, 안돼. 어이구, 불이 좀 심한데요? 이거 뭐 어떻게, 이거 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에? 야, 이거 어떡하냐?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아, 이것도 정신 이상한 거였어? 이 정도면 진짜 병원에 입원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약을 지금, 응? 몇 개를 먹은 거야? 처음도 안 두고. 아유, 추워. 아유, 문 닫자. 꽝. 이렇게 을씨년스럽죠, 오늘? 응? 뭐지? 침대 사라졌네? 뭐, 의자가 생겼네? 어, 의자가 없네?
의자가 있다가 없다가 의자가 있다 없으니까 뭐야? 의자에 갑자기 초가 놓였어. 초를 주웠어. 아이, 깜짝이야.
It looks something like this. There is a bright flash, brighter than the sun, brighter than anything you've ever seen.
아, 죄송합니다. 아, 깜짝 놀랐네. 아. 뭔데요? 아이, 깜짝 놀랐네요. 그냥. 불 안 켜져. 아, 깜짝이야. 거울 보기? 거울을 왜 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뭐야, 나네? 내가 아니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니네. <laughs> 이런 식으로 보인다.
It looks something like this. There is a bright flash, brighter than the sun, brighter than anything you've ever seen.
뭐야? It was your fault. 네 잘못이야. Now you need the pills just to look in the mirror. 이제 거울만 봐도 약이 필요해. 죄책감에 사로잡힌 건가? 주인공이 원래 약에 의존하는 애가 아니고 정신 이상도 없었는데 차 사고로 인해서 자기 때문에 다 죽었다 생각을 하니까 좀 그런 느낌인가? 그런가 봐요. 그런 전개면 좀 서로 다 힘들 것 같긴 한데 거울도 보면 똑같은 거 아닌가? 이거는 굳이 볼 이유가 없는 건가 이제?
It looks something like this. There is a bright flash, brighter than the sun, brighter than anything you've ever seen.
그럴 것 같죠? 계속 반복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냥 화장실 가지 말... 어? 갑자기 스릴러가 됐는데? 저거 보면 안 되나 보다. 아니다, 사라졌다. 뭐지? 아무것도 안 보여, 한 치 앞도. 오케이, 약 먹었어. 아, 약을 7개를 찾아야 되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2개 일단 찾았고. 설마 다 열어봐야 되나, 이렇게? 그런 불경한 행위를 개발자님께서 하지 않으셨을 거야. 왜냐면 이건 갓게임이기 때문에. 아이템 있는 위치들은 아까 다 열어주셨잖아, 캐비닛을. 감사합니다. 아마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찾는데 조금 수월하겠네요. 그런 류의 게임이라면. 나이스. 3개. 아이고, 아이고. 최대한 어떤 식으로 하는 거지 이거? 제가 어떤 식으로 퇴치를 한 것 같긴 한데 감이 안 오네요. 이게 퇴치가 어떤 식으로 된 건지. 거울은 보지 말고 여기는 이제 뭐가 없는, 아, 있네. 이거 안 봐야 돼. 최대한. 없었지? 어, 없어. 없고 저 존재만 잘 안 보고 있으면 되겠다. 이렇게 가도 상관은 없고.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어. 어떤 느낌인지. 완전 정복 가능 이제. 쌉 가능. 5개, 2개만 더 찾으면 게임 됩니다. 여는 게 좀 많이 불편하긴 한데 눌러서 마우스를 이렇게 쫙 해야 돼. 그래서 좀 불편해. 없나 이제? 방에 있을라나? 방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혹시 모르니까 다 뒤져보고. 없네요. 방 들어가죠. Inside. 그리고 당연히 안 켜지고. 오케이. Last one. 아이 아이 깜짝이야. Last one. 여기 있다. 다 찾았다. 이제 어떻게 해? 이제 거울을 보는 건가? TV 한번 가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없다. 거울 보는 거다 이제. 약 다 찾았잖아요. 거울 보면은 다르다. 아까랑 아닌가? 다르다. 전기가 달라. 오케이. <laughs> 갑자기 끝내버리네. 아, 예, 근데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It is such a big explosion.
그쵸?
It can smash in buildings, knock signboards over, break windows all over town.
님들도 아셨을 거라고 <laughs> 믿습니다. 자, 오늘 게임 여기서 마칠게요.
But if you duck and cover like Bert, you will be much safer.
이봐.